5점 만점에 5점! 스스디에서 모션데스크의 대중화를 꿈꾸며 출시를 한 스스디 루나 모션데스크. 가성비 제품으로 입소문을 타면서 주문량이 폭주하고 있어. 그동안의 고객님들 의견을 적극 반영해 더욱 완벽하게 리뉴얼까지 했다고 하니까 지금 바로 살펴보자고.
새롭게 바뀐 스스디 루나 모션데스크 너무 궁금해.
72cm부터 117cm까지 내가 원하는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모션데스크. 세 가지 메모리 기능으로 나에게 딱 맞는 높이를 빠르게 변경할 수 있어.
어? 조작하는 부분이 달라졌어.
응, 우선 기존에 두 번씩 눌러야 작동했던 메모리 버튼은 한 번만 누르면 높이가 조절되게끔 더욱 간편하게 변경되었어. 메모리 저장할 때도 원하는 높이에서 길게 한 번만 누르면 세팅이 되니까 너무 쉬워.
저 새로 고친 버튼은 뭐야?
우리가 집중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불편한 자세로 계속 있게 되잖아. 그럴 때 사용하면 너무 유용한 기능이야. 30분, 45분, 60분 카운트다운으로 따로 타이머 맞출 필요 없이 버튼 한 번으로 허리 건강을 챙길 수 있어.
맞아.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좋다고 들었어.
스스디 루나 모션데스크로 허리 건강 미리미리 챙기라고. 더 자세한 디테일은 다음 편에 계속 알려줄게.
스스디는 용인과 인천에 쇼룸이 있어요. 놀러오세요.